회심한 사람들은 날마다 회개하면서 믿어 나간다고 했죠. 회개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도대체 믿는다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믿는다고 할 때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하면서 믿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. 첫 번째는 믿음에는 뭐뭐를 믿는다라고 하는 내용 또는 대상이 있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다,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속을 믿는다, 이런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. 내가 뭘 믿는지도 모르면서 믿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세월이 지나면 교회 공동체 안에 그냥 믿는 것 자체를 강조해서 그 내용이 별로 강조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옛날 천주교에서도 그랬고요. 그건 오늘날도 좀 그렇고, 개신교회도 세월이 한참 지나다 보면 그냥 믿는 것, 교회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을 강조하지 그 내용을 잘 강조하지 않는 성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종교개혁기에 우리들의 특성이 뭐냐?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내용이 분명해야 됩니다. 믿음의 내용은 결국 성경 전체의 내용인데 최소한으로 얘기할 때 우리는 두 가지를 강조해서 얘기해야 됩니다. 하나는 사도신경이 말하는 내용 하나하나 하나를 다 믿어야 되는 거죠. 하나님의 창조서부터 나중에 우리의 몸의 부활까지 사도신경에서 얘기하는 내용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믿어나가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. 근데 거기에 아직 언급되지 아니한 내용이 있어요. 그게 뭐냐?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칭의함을 받는다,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내용은 사도신경에 있지 않거든요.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서 배웠으니까 그것까지를 믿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믿게 되어지는 근거가 성경이니까요. 내용은 두 가지인데 결국은 사도신경의 내용, 다음에 이신칭의의 그 내용을 믿되 그것의 근거가 되어지는 성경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그 일, 그것이 우리가 믿는 내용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그것의 깊이 있는 의미까지 향해 나아가는 일, 그것이 첫 번째 우리의 믿음의 아는 내용 또는 믿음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내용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다고 해서 믿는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. 그것에 동의해야죠. 옳습니다. 참으로 그렇습니다. 라는 생각을 해야죠. 그런데 저는 생각이 다른데요. 그렇게 되면 내용은 알되 그것이 참된 믿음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. 성경이 말하는 대로 그 사실을 정말 말하고 그것에 동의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. 근데 그것까지만 얘기한다고 했을 때는 아직 구원에 이르진 못합니다. 예를 들어서 성경이 너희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아느냐? 잘 아는도다.
마귀도 믿고 떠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마귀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압니다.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신 줄 알아요. 그리고 떨어요. 하나님 앞에서. 동의합니다. 그러나 무엇이 있지 아니하냐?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존재를 다 던져놓고 의뢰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. 여기에 믿음의 세 번째 요소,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는 것이죠. 이걸 우리는 신뢰라고 합니다. 피두시아라는 말을 사용합니다. 하나님께 내 존재 전체를 던져넣는 것이죠. 복음 사건에 내 존재 전체를 던져넣는 겁니다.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얘기하면 그 사실에 내 존재 전체를 다 던져넣는 거예요. 그게 믿는 겁니다. 따라서 아주 초보적인 믿음을 가졌을 때도 하나님과 하나님이 일으키신 사건에 내 존재 전체를 던져넣는 것이 포함되지만 내 모든 것을 점점점 성경의 내용을 많이 알아나갈 때 내 모든 것을 다 던져놓고 그것에 근거해서 내 존재가 있고 내 삶이 있고 내 모든 것들이 진행되어질 수 있을 때 그것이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따라서 믿음은 언제나 정태적이지 않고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언제나 역동적입니다. 점점 점점 더 믿어 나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믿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믿음의 객체인 것 같죠. 우리가 주체인 것 같죠. 그러나 성경을 잘 생각해 보면 믿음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. 하나님이 우리를 믿게 하시니까 우리가 믿는다. 그래서 하나님이 주체이시고 하나님의 주체 되심 또는 하나님의 앞서심에 근거해서 우리가 또 다른 주체로 등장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내용을 다 믿어 나아갈 때 우리가 진정 구원에 이르는 신앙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신앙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믿는 듯이 말할 때 우리가 과연 믿는가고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보면서 성경 전체를 믿되 사도신경의 내용과 이신칭의를 참으로 믿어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